매력덩어리 헤드폰이 나왔습니다. 바워스앤윌킨스의 px7 s3 indigo blue 컬러입니다. px7 에스쓰리는 디자인이 정말 미쳤는데요. 플라스틱과 메탈이 조화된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감각적인 멋을 더했습니다. 특히 indigo blue 컬러는 빛에 따라 바이올렛 느낌까지 풍기는 오묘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 슬림하고 가벼워졌고 부드러운 인조가죽 ear pad와 hairband는 최고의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px7 에스쓰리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고 aptx lossless codec을 지원하여 무손실 음원으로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들어봐야만 차이를 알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독자적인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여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직관적인 물리 버튼과 착용 센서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고 깨끗하고 선명한 통화 품질, multi-point pairing까지 끝판왕 무선 헤드폰입니다. 삼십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로 충전 걱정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착용감, 사운드, 노이즈 캔슬링, 통화 품질까지 모든 면에서 끝판왕 수준의 프리미엄 무선 헤드폰 바워스앤윌킨스 px7 s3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